COVID-19은 우리의 일상을 흔들어 놓았습니다. 아이들은 더 이상 학교를 가지 않고 매일 아침 출근을 위해 집 밖을 나서던 부모님들은 집안의 또 다른 방으로 이동합니다. 가족들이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부모와 자녀의 관계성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. 사회적으로는 거리두기가 반드시 지켜야 할 수칙이 되었지만 가정 안에서의 거리두기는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. 이러한 상황 속에서 ANC 교육부에서는 부모와 자녀의 관계의 본질을 성경에서 찾도록 도움이 되게 영상 편지를 학부모님들께 보내게 되었습니다. 이 편지를 통해 부모, 특히 엄마로서의 정체성을 깨닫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